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아, 나이를 또 먹게 생겼네요. 안녕하세요. 빽담화TV입니다. 12월 이 시기가 되면은 이제 다들 뭐 연말 행사, 뭐 회식, 뭐 이런 거 있겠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가 하나 있죠. 바로 세액공제. 이 시기에 이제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세액공제를 꼭 챙기셔야 되는데, 사실 올해 초부터 계속 준비를 했으면 이렇게 부랴부랴 안 해도 되지만 이게 시험 공부랑 비슷해서 꼭 이렇게 마지막 달이 돼야 다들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세액공제 챙기는 거는 시험 공부와는 다르게 12월에 준비를 해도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사실 다 알고 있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연금을 활용해서 세액공제 챙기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금 상품을 활용한 세액공제는 은행, 증권사, 그리고 보험사에서 연금 혹은 IRP 계좌를 만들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펀드와 혹은 연금저축보험을 가입을 하면 되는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보험사에서는 세액공제가 가능한 연금저축보험, 그리고 비과세 혜택을 주는 연금보험, 그리고 변액보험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좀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과세 상품 가입을 해서 연말에 세액공제 안 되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이 두 가지 상품은 엄연히 세제 혜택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연금 가입을 하실 때 세제 혜택 꼭 꼼꼼하게 챙기셔야 됩니다. 연금을 활용한 세액공제 한도는 개인연금과 그리고 IRP 계좌 두 가지를 합쳐서 무려 900만원, 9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700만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했는데 올해부터 2023년까지는 900만원까지 가능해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50세 이상 분들만 해당이 되고, 50세 이상 분들이 모두 다 되느냐? 또 그거는 아니에요. 소득 제한이 있는데 근로소득자라면은 1억 2천만 원 이하, 그리고 사업소득자라면은 1억 이하의 소득을 올리시는 분들, 그리고 금융종합과세 대상이 아니신 분들만 추가로 200만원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내 나이가 아직 50이 안 됐다 그러면은 연금과 IRP 합산 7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가 된다라는 점도 꼭 알아두시고요. 추가적으로 상세 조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근로소득 1억 2천 이하 그리고 사업소득 1억 이하라면은 개인연금을 통해서 공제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는 400만원, 그리고 50세 이상이라면은 600만원까지 가능하시고, 여기에 IRP 계좌가 있다라면은 추가로 300만원을 더 납입을 할 수가 있어서 총 700에서 900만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이 외에 다른 분들은 고소득자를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개인연금에 대한 세액공제 한도가 300만 원으로 100만 원이 적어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러면 700만 원까지 채울 수가 없느냐? 그렇지는 않고 IRP 계좌를 활용을 하시면은 추가로 400만 원을 더 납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합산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죠. 그리고 또 소득에 따라서 세액공제율도 다릅니다. 이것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급여 소득이 5,500만 원 이하, 그리고 사업소득이 4천만 원 이하라면은 세액공제율이 16.5%를 적용을 받아서 만약에 400만 원을 연금저축 펀드에 납입을 했다라면은 약 66만 원 정도 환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외의 분들은 세율이 13.2% 적용받는다라는 점도 꼭 알고 계셔야겠죠. 저는 연금저축 보험보다는 연금저축 펀드를 좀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연금저축 보험은 일단 금리가 너무 낮아서 저라면은 가입 안 할 것 같고, 좀 공격적으로 굴릴 수도 있고, 또 뭐 공격적으로 굴리기 싫어도 채권형 펀드나 채권 ETF를 선택을 하면은 또 안전하게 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 펀드를 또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일시에 이렇게 12월에 한 방에 또 넣을 수 있고 중간에 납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연금저축에 대한 준비는 연금저축보험이 아닌 연금저축 펀드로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연금저축 펀드를 추천을 드리고, 올해 마지막 영업일 이전까지만 400만원, 그리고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600만원까지 납입을 하시면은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연금 관련 세액공제를 다 챙길 수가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아직 내가 챙기지 못했다 그럼 서둘러서 납입을 하신 다음에 세액공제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